오늘은 서부 초대장을 제작하는 방법을 알아보자. 기존에 모아둔 코스모 소울이 있다면 기존에 있었던 초대장으로 바꾸면 안 된다. 먼저 코스모 소울 두 개로 지옥 파티 초대장 마흔 개를 만들 때 이만 골드를 쓰고 바꾼 지옥 파티 초대장 마흔 장을 서부 초대장 스물 개로 제작하려고 한다면 추가적으로 이만 골드를 또 사용하게 된다. 하지만 코스모 소울 두 개로 서부 초대장 스물 개를 제작하는 경우 골드가 일만 골드밖에 들어가지 않기 때문에 삼만 골드를 이득 보는 상황이며 서부 초대장은 꼭 코스모 소울로 바꾸는 것을 추천한다. 그럼 지금 가지고 있는 그동안 모았던 지옥 파티 초대장이 있을 것이다. 해당 지옥 파티 초대장을 골드가 필요없는 부캐릭터에 넘겨주고 부캐에서 지옥 파티 원정서를 제작한다면 원정서는 계정 귀속 공유가 되며 해당 원정서로 지옥 파티 원정을 돌면 현재 보상 증가로 백오십 개의 상자를 주기 때문에 상자를 까서 나온 코스모 소울과 오십 제 에픽들을 해체를 해서 남은 코스모 소울을 본캐로 옮겨 서부 초대장을 제작하는 것이 가장 효율로 좋다. 앞으로 이러한 소식들을 미리 만나보고 싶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